네, 2024년 5월 기하 29번 문제 보도록 할까요? 포물선에 관한 그런 문제죠. 자, 그럼 같이 초점이 F인 포물선 y제곱은 8x입니다. 이건 P값이죠. 이 포물선 위에 1, 3면에 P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결국 여기는 이 F라는 점은 2,0이다 라고 먼저 쓸 수가 있죠. 맞나요? 그 다음에 준선이 필요하죠. 준선 반드시 그어야 됩니다. 자, 준선 한번 그어볼게요. 준선은 여기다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 P가 이제 2,2니까 여기 마이너스 2 정도의 준선을 그으시면 돼요. 자, 준선. 이게 조금 이제 좀 이렇게 한번 옮겨볼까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예요. 준선은 마이너스 2. 써봅시다. 여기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네, 준선입니다. 자, 이런 이제 현재 포물선 하나 y제곱은 8x에 대한 거 주요 요소를 여기다 기록했습니다. 이건 반드시 기록하셔야 되는 주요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이제 뭐가 있느냐. 이 포물선 위에 점 P가 하나 있어요. P를 초점으로 하고 준선이 X는 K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초점으로 준선이 X는 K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반대쪽에 있겠지. 한번 이걸 옆으로 한번 그어볼게. 뭘 한번 옆으로 그어보냐면 이거 이렇게 한번 옆으로 한번 그어볼게. 이렇게 축을 한번 그어보고 시작하려고. 자, 여기는 요놈 있지. 이렇게 축이 있어요. 축. 얘는 이제 이 포물선의 축입니다. 이 포물선의 축. 그럼 여기에 누가 있냐면 이제 또 여기는 요 P에서 요만큼 거리에 여기에 이제 뭐가 K라는 뭐가 놓여져 있겠어요. 그죠? 이 K라는 준선이 여기에 놓여져 있을 겁니다. 얘는 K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얘가 이제 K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이 포물선과 이 포물선이 서로 이렇게 위치해 있는 거예요. 다음. 이럴 때 이제 뭐가 나왔냐면 F를 지나고 포물선 C라 하자. 뭐 이제 이 F를 지난다는 게 중요하구나. 자, 일단 여기는 요놈이 나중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자, 볼까요? F를 지나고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는 이 새로운 포물선이 어디를 지난다고요? F를 지난다. 점 F를 지난다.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이럴 때 사각형 PRFQ의 둘레 길이, 아, 여기 또 나와 있어요. 사각형 요놈의 둘레 길이가 18이다가 나왔습니다. 이 요놈의 둘레 길이 18. 그러면 이 길이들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OFP, OFP가 누구야? O, FP, 아, 요 삼각형이네. 자, 한번 살짝 그려볼게요. 여긴 요 삼각형이야. 자, O, 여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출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삼각형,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그런 문제예요. 그럼 이 삼각형 넓이를 이제 구하려면 뭐 해야 될까? 문제는 언제나 거꾸로 가는 게 좋으니까. 여기는 OF는 이미 2라고 딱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럼 결론적으로 P의 Y좌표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다라는 거 정도 우리가 이제 생각하면 되겠네요. 아, 나 그럼 P의 Y좌표 구하면 끝나네, 이거. 어? P의 Y좌표 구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자. 자, 그럼 P의 Y좌표를 어떻게 구해? 이제 주어진 조건을 어떻게 활용할지를 하나하나 이제 점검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포물선입니다. 포물선은 정의 자체가요, 어디에서 어디에 이르는, 그죠? 포물선의 점에서 준선에 이르는 거리와 초점에 이르는 거리가 언제나 같다라는 것이 핵심이죠. 그럼 이제 뭐가 있을까요? 얘가 여기는 요놈의 초점, 그럼 여기는 요놈, 요놈. 자, 여기 위에 점, 얘하고 그 다음에 뭐 얘하고 길이 같습니다. 자, 먼저 여기 있는 요놈의 길이는 요놈의 길이하고 똑같다라는 거지. 얘를 이렇게 표시 한번 해볼게요. 이 색깔로 표시 한번 해볼까? 얘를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이 R에서요, R에서 이렇게 이르는 거리 있죠? 이렇게 이르는 거리, 요거. 요거하고 누구하고 여기 R에서 P 이르는 거리, 요거 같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길이 같아요, 이렇게. 자, 이 길이 길이 같아요. 왜? 포물선 위에 점, 준선 초점이니까. 그죠? 다음, 여기는 이쪽 길이도 한번 표현 한번 해볼까요? 이쪽 길이는 그럼 뭘까요? 아, 요거 한번, 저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 자, 우리요, 요거를 여기, 요거. R에서요, 이 R에서 어디에 이르는 거리 한번 하면 이거 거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 거리. 이 거리는 뭐하고 똑같냐? 바로 여기는 이 거리하고 똑같습니다. 여기는 이 위에 점이 여기 위에 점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여기 준선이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 초점 있는 거리하고 당연히 똑같게 돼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요 R에서요, 여기에 이르는 거리하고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이르는 거리하고 똑같아요. 요거하고 똑같아요. 이해되시죠? 그럼 결국 여기는 요 길이 요 길이 똑같고요. 이 노란색 노란색 길이 똑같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고요. 이해되셨습니까? 다음 또 하나 뭐가 있느냐? 여기는 요 길이가 있어요. 요거 길이. 요 길이는 F 초점과 여기는 Q 사이의 거리잖아요. 그럼 여기는 요놈의 길이는 이렇게 이제 다른 색깔로 표현 한번 해볼게요. 자, 뭘로? 요걸로 한번 해보죠. 요걸로. 자, 얘는 이거를 있죠. 여기는 이 F하고 Q, Q하고 F 사이 거리라고 했습니다. 얘는 당연히 초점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포물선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얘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똑같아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는 얘는 얘하고 또 똑같습니다. 그 다음 또 여기는 이 길이 PQ도 한번 해볼게요. PQ. PQ는 무슨 색깔로 한번 해볼까? PQ는 어디 보자. 아, 요걸 한번 해볼게. 요걸로. 아니다. 그냥, 자, 잘 안 보이지만 요걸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PQ 길이 있죠. PQ는 이렇게 연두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하고 요 길이가 똑같아요. 이는 아시죠? 여기는 이 P가 초점이고 Q가 또 이 포물선이 점이니까 여기 똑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러고 봤더니 여기 있는 요거 더하기 요거 잘 보세요. 요거하고 요거 더한 거 있죠? 이 두 개 더한 건 이 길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하고 이거 더한 것도 이 길이에요. 결국 이 둘레 길이라고 하는 것은요, 뭐가 되게 돼 있느냐? 둘레 길이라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여기 있는 요놈부터 요놈까지 거리, 요놈부터 요놈까지 거리에 두 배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요놈이 K잖아. A가 마이너스 2. K 플러스 2가 바로 요놈의 길이고 그놈의 두 배가 18. 따라서 우리는 이제 바로 계산이 가능하죠. K 플러스 2라는 것은 9다라고 바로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K는 뭐가 되느냐? K는 7이다라는 걸 정의, 포물선의 정의에서 구해냈습니다. 아, 얘가 7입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뭐가 남은 게 있을까요? 아, 요거 하나 남았어요. 자, 요거 한번 보자. 지금 보니까 여긴 요거 있지. P라는 점이 바로 뭐예요? 이 포물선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P가 또 요 포물선의 초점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번 연결 한번 해볼 거예요. 잘 봐. 이렇게 한번 연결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 두 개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거 당연히 알 수 있고요. 다음. 여기는 초점이니까 또 여기는 요 포물선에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또 같다라는 것도 당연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 아닙니까? 이렇게? 아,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서로 같은 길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근데 나는 지금 뭐가 궁금하냐? 아, 지금 요놈의 y좌표가 궁금해요. 근데 요놈의 y좌표는 지금 현재 구해질 것 같지는 않고 어떤 게 이제 처리가 될 것 같냐면 이런 게 처리가 될 것 같아요. 봐봐. 지금 여기는 요놈과 요놈과 요놈이 똑같다라고 하는데 이 길이가 얼마냐면 이게 5예요. 5. 이거 5. 그죠? 7에서 2 빼면 5잖아. 그럼 여기도 5가 돼야 돼요. 근데 이게 마이너스이니까 P의 X좌표가 3이라고 구해집니다. 아, 그럼 결론적으로 P라는 점의 좌표는 3, 뭐 B다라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B만 구하면 끝나는 거니까. 그지? 아, 이제 끝났네요. 그럼 결국 여기는 이 포물선에 자, x에다가 3을 대입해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y제곱은 뭐가 돼? 3, 8, 24가 되겠고, 자, y는 자, 양수죠, 저게. 그럼 몇 루트? 2루트 6이다라고 끝내게 됐습니다. 아, 이제 넓이가 구해집니다. 아주 간단하죠? 얘는 이제 뭐 풀이 같은 게 거의 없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이제 넓이를 구하면 넓이는 자, 2분의 1, 그 다음에 2. 자, 밑변의 길이는 당연히 2예요. 그죠? P가 2니까. 그 다음에 높이 2루트 6입니다. 2루트 6. 그래서 끝. 2루트 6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넓이 S고 S의 제곱을 구하라 라고 돼 있으니까 24가 답이 되겠네요. 네.